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춥고 저희가 오늘 운동 좀 하고 왔습니다. 운동하고 왔는데 저희가 이제 공사 완료된 곳이 오늘 오픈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들르게 됐고요. 왔는데 손님이 너무 많은데요. <laughs> 저희 자리가 없을 정도로 손님이 한가득이십니다. 한번 봐보세요. 아우, 손님이 너무 장사가, 저희가 공사하는 곳인데 이렇게 손님이 많을 줄은 몰랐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처음에는 자동문으로 이렇게 해갖고 좀 넓게 열리게 공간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닭갈비집인데 저희가 이쪽에 어린이집 놀이방처럼 해놓은 것도 있고요. 짜잔! 다 어른들만 있고 놀이방에는 아직 아이들이 없네요. 이제 나중에 가족 단위로 오시게 되면 이곳에서 이렇게 놀 수도 있고, 이쪽에 오락기도 있어요. 오락기도 있고, 그네도 있고, 아이들이 충분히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예. <laughs> 관심이 많으세요, 사장님이. 예, 전체적인 분위기는 화이트우드? 화이트우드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보면은 요즘 많이 대세죠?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이 테이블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빼냈을 때는 테이블만 바꿔도 카페나 이런 부분들로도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게끔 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전체 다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이쪽은 이제 카운터 부분으로 이렇게 형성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거 할 때는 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쪽 부분을 좀 좁게 했는데 사실 카운터에 앉아 계실 뭐 그런 시간이 없으실 것 같아요. 손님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천정 같은 경우는 화이트로 해가지고 매입 조명을 이용해서 간접 조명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했고요. 이쪽 공간은 테이블 탁자로 되어 있는데 저쪽 뒤쪽 공간은 원형 탁자로 이렇게, 이쪽은 주방 쪽과 이렇게 구분을 지어 가지고 파티션으로 만들어 가지고 공간 자체를 좀 분리하는 그런 경우로 했고, 이 부분은 그 전에 이 업종을 하시기 전에는 이쪽이 방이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나눠고 3분의 1 정도는 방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었던 부분을 갖다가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확장을 했습니다. 뻥 뚫어서. 외쪽에 나온 사진 보시면은 처음에 있던 그런 사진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그랬던 공간이 이렇게 뻥 뚫린 공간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배식구, 퇴식구 해서 이렇게 아주 아주 깔끔하게 주방형도 형성이 돼 있고, 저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laughs> 바쁘세요. 너무 바쁘세요. <laughs> 예.
이제 화장실, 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근데 화장실 자체도 상당히 <laughs> 좀 럭셔리하게 했다고 할까요? 좀 이쁘게 했다고 할까요? 네. 이쪽 부분은 이 양철판을 이용해 가지고 자연스럽게 포차 느낌이 나는 그 디자인으로 이렇게 했고요. 예, 손님이 너무 많아 가지고요. 저희도 이제 먹어야 되는데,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제 이거를 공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어떤 공사든 간에 이 철거 관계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들인데, 철거도 많이 힘들었었고, 또 바닥 평탄 작업을 하는데도 상당히 많이 힘들었고 하는 부분이 있었지만은 결과물이 이렇게 좋게 나와서 너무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장사가 잘 되는 부분들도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너무 먹고 싶어갖고, 너무 먹고 싶어서.